안녕하세요. 저는 안도북스를 운영하고 있는 임화경입니다. 안도북스는 올해로 오 년째 운영되고 있는 작은 서점이고요. 독립출판물과 에세이, 그리고 소설 등의 단행본을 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다른 서점과 차별을 두자면 공간과 도시에 관한 책을 좀 더 많이 소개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언젠가 건축과 도시, 그리고 공간을 소개하는 책을 전문으로 하는 도시 인문학 서점으로 발전하는 것이 근미래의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도시와 공간을 매개로 하는 건축이 생명을 가지는 이유는 바로 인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콘크리트 덩어리, 그리고 쇳덩어리에 지나지 않는 물성은 사람이 거주하고 사람에 의해 다양한 쓰임이 생기면서 생명을 가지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살아가고 행동하며 그리고 나아가서는 그곳에 역사가 쌓이게 되는 거죠. 공간이 가지게 되는 역사는 사람의 일생처럼 기억되고 누군가에게는 저장이 됩니다. 팽목항에 있는 빨간 등대를 보면 우리는 특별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세월호 참사로 황망하게 떠나버린 사람들, 그리고 남은 사람들의 슬픔을 그 공간을 통해 느끼게 됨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안도북스에서 처음 소개하는 책은 건축은 어떻게 아픔을 기억하는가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는 우리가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건축은 어떻게 아픔을 기억하는가에서의 공간. 건축과 건축은 미적 가치 평가 대상으로 한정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건축과 공간이 잊지 말아야 할 과거의 사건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지 꺼내보면서 위로와 공감을 주는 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책에서 다루고 있는 공간 중 인상 깊었던 몇 개의 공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 공간은 현재 경찰청 인권보호센터로 활용되고 있는 남영동 대공분실입니다. 이곳은 천구백칠십육 년에 한국 현대건축의 선구자라고 불리는 건축가 김수근 씨에 의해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김수근 건축가를 잠깐 설명하자면 칠십 년대 가장 활발했던 군사정권을 대표하는 건축가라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작품은 현재도 건축을 전공하는 학생들이 순회하는 필수 코스가 될 정도로 김수근 건축가는 한국 건축사에 큰 의미 있는 존재입니다. 많은 민족투사의 고문이 이루어졌고 과거 정권 유지를 위한 은폐가 집중적으로 이루어진 공간을 만든 사람이 위대한 건축가라는 사실은 인간의 이중성이라고나 할까요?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이 들게 합니다. 더구나 남영동 대공분실은 치밀하게 설계된 악의 공간이고 또 기능뿐만 아니라 공간이 인간에게 미치는 심리적 영향까지 반영된 그런 설계가 되어 있는 보는 이들의 혀를 차게 하는 공간입니다. 두 번째 공간은 전쟁과 여성인권 박물관입니다. 이 박물관은 일제강점기 시대에 소녀들의 고통과 아픔의 역사를 기억하고 잘못된 과거에 대해 사죄도 반성도 하지 않는 일본을 고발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전쟁과 여성인권 박물관은 일본군 위안부가 겪어야만 했던 고통과 아픔 이야기를 소녀에서 할머니로 이르는 과정, 즉 그녀의 이야기로 지은 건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벽을 돌아 입구로 들어가면서 시작되는 동선을 통해서 여정의 시작, 그녀의 일생, 호소의 벽, 추모 등의 역사적 시간을 따라다니면서 방문자는 예측 불가능한 장소로 다가가듯 불안함을 느끼고 좁고 어두움 속으로 들어갑니다. 소리, 어둠, 좁은 통로 등의 경험은 간접적으로 고충을 나누는 계기가 되길 유도하는 거죠. 전쟁과 여성인권 박물관은 보수적이고 가부장적인 우리 사회에서의 여성의 고통과 비극을 공간화한 소중하고 의미가 있는 공간입니다. 몇 가지 아쉬운 점은 보수적인 이유로 결국 독립공원에 세워지지 못한 점과 한일 양국 간의 관계에 미칠 영향을 고려해서 일본군 위안부라는 말을 직접 사용하지 못하고 우회한 것이지만, 한 나라가 자국의 범죄에 사죄하고 모든 사회 구성원들이 그녀의 고통을 공감하고 인식할 때 미완의 박물관은 완성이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억하는 것입니다. 기억을 통해 다음 세대로 전하는 의미도 가집니다. 결국 이런 monument 공간을 통해 잊지 말아야 할 역사의 실체를 마주하게 하는 것입니다. 역사의 기억을 잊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직접 이런 공간을 방문해서 역사를 몸소 체험하는 것이지만, 만약 여의치 않으시다면 오늘 소개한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할 수 있는 것과 해야 할 것, 그게 무엇인가라는 의문을 갖는 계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